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자 성모님의 육신과 영혼이 함께 하늘로 오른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일일 비오 십이 세 교황은 교황령 지극히 관대하신 하느님을 통해 성모 승천에 관한 믿을 교리를 공식 선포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모 승천은 어떻게 믿을 교리로 선포됐을까요? 성모 승천 교의는 다른 교의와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성모 승천과 관련된 직접적인 내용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 세기 중엽부터 성모 승천을 기리는 축일 기록이 남아있으며 실제로는 그 이전부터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렇듯 성모 승천에 대한 오래된 신앙을 바탕으로 주교들이 성모 승천이라는 진리가 가톨릭 신앙교의로 정의되기를 교황청에 간절히 요청했고, 이에 비오 십이 세 교황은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동정녀 마리아의 찬란한 승천이라는 이 특별한 은혜를 교황령으로 엄숙히 선포했습니다. 교황령 지극히 관대하신 하느님에서는 복자 비오 구 세 교황이 천팔백오십사 년 선포한 교의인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는 성모님의 승천과 긴밀히 연결된 특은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복되신 동정녀 마리아만은 원죄 없으신 잉태로 죄를 이겼기에 하느님은 성모님을 죽은 후 썩어 없어진 육신이 세 마리의 영혼과 결합한다는 일반법에서 제외하셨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극히 관대하신 하느님에 따르면 스콜라 신학자들 중 많은 이들은 성모 승천과 관련해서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라는 성경 말씀이 성모님이 하와가 받은 저주를 거스르는 축복을 지녔음을 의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는 나는 내 발이 놓여있는 곳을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주님의 발이 놓여있던 곳인 동정녀의 육신이 온전히 들어올림을 받으셨음을 알게 된다고 해석했고, 또 주님 일어나시어 당신의 안식처로 드소서, 당신께서 당신 권능의 궤와 함께 드소서라는 시편의 말씀은 예수님의 권능인 궤인 마리아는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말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는 도대체 그 어느 아들이 할 수 있는데도 자기의 어머니를 생명으로 다시 불러들이지 않을 것이며 사후 그 어머니를 낙원으로 모셔가지 않을 것인가 라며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느님 계명에 따라 예수님이 성모님을 인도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의 성 제르마노는 성모 승천에 대해 당신의 육신은 무덤의 부패를 모르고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간직하면서 불사불면의 빛 속에서 변모됐다며 이를 통해 새롭고도 영광스러운 생명을 얻어 온전한 해방과 온전한 생명을 마땅히 누리셔야 했다고 덧붙였는데요. 비오 십이 세 교황은 원죄 없이 잉태되신 하느님의 어머니 평생 동정녀 마리아는 지상생활을 마친 후 그 영혼과 육신을 지닌 채 하늘의 영광으로 영입되셨다는 것을 선포하며 하느님으로부터 계시된 교의임을 정의하는 바이다라고 교황령 지극히 관대하신 하느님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듯 성모 승천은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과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성모 승천 대축일을 맞아 우리 신앙을 되돌아보고 성모님께 전구를 청해보면 좋겠습니다.